교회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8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창세기 31장 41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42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드디어 야곱과 라반, 외삼촌이죠. 라반과의 미팅, 만남이 이루어져요. 야곱이 외삼촌 몰래 가족과 모든 양무리를 이끌고 브엘세바, 즉 자기 고향을 향해서 떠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소식을 늦게 들은 라반이 7일 길을 추격해서 야곱을 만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왜 도둑질하는 것처럼 내 딸들과 내 손주들과 내 양떼들을 이끌고 갔느냐, 야곱에게 책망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에 대한 야곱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41절에 보면 내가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지 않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삼촌께서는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었다, 번역을 했다, 이렇게 책망을 해요. 그리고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내 조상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나를 지키셨기 때문에 외삼촌의 손에서 나를 지키셨고 외삼촌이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도록 간섭하신 것이다. 어젯밤에 외삼촌에게 나타나셔서 책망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의 모든 수고를 헛되게 하지 않으려고 역사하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참 놀랐죠, 여러분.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인간 라반과 야곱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친척 관계지만 말할 수 없는 이런 서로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인간적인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은 간섭하세요. 역사하세요. 언약 백성인 야곱을 보호했다는 거예요. 지키셨어요. 하나님 언약이 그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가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는 내일 일은 남 몰라요. 하루하루 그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하고 주를 의지하고 주를 앙망하고 살아갈 뿐이에요. 내 미래의 삶을 하나님이 다 예비해 주신 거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만들어 가시고 당신의 거룩한 작품이 될 때까지 우리를 놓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야곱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20년 동안 봤다 말하면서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자기를 강력하게 역사하고 강력하게 보호하셨는가. 저 베델 들판에서 하나님이 해주셨던 그 언약하고 그 언약의 내용처럼 하나님은 단순간 한순간도 야곱을 떠나거나 야곱을 멀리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철저히 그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간섭하시고 도우셔서 라반의 행포를 막으셨고 야곱으로 하여금 언약 백성 하나님 앞에 사는 자로서 든든히 세워지도록, 부족함이 없이 세워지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고 관리해 주셨음을 선명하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라반은 더 이상 다른 제안을 할 수가 없었어요. 두 사람이 이제 불가침 조약을 맺어요. 야, 우리가 장차 크게 번영을 하더라도 서로 공격하지 말자. 서로 협약을 맺어서 보호를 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게 되죠. 그리고 그 증거로 돌을 모아서 돌무더기, 큰 돌무더기 하나를 쌓아두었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여갈 사하두다라고 했습니다. 때로는 갈르엣이라 그러죠. 49절에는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그 돌무더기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는 말이에요. 결국 이렇게 돌무더기를 하나님 앞에서 서로 언약을 지키고 신뢰감을 갖고 앞으로 서로 함께 번영해 갈 것을 다짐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들을 철저히 철저히 돌보시고 만드시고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언약 백성이었던 야곱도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이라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움받은 우리의 삶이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그리스도의 몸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성실에 관리하시는 그 모든 것들은 어떤 설명이 불가능한 참으로 아름답고 섬세함으로 우리를 복되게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어느 순간도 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미스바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된 아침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며 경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도 강하게 붙드시고 단 한 성도들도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의 안보하심과 도와주심과 붙드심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